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목사님 오늘은요. 헌금 액수 때문에 교회 생활에 눈치가 보인다는 어떤 분의 사연입니다. 먼저 만나보시죠.
교회 안에서 헌금을 많이 한 사람이 목사님의 사랑을 받는 것 같은 느낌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헌금액에 따라 임직도 영향이 있는 것 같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셨지만 가난한 저희 부모님은 평생 집사로 사셨습니다. 헌금에 좌지우지 받는 교회 안의 위치, 저는 좀 씁쓸합니다. 목사님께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목사님, 헌금 액수가 헌신도를 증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액수를 신경 쓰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교회가 사람이 얼마나 부자이고 또 헌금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차별한다고 하면 그것은 어, 바른 교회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야고보서 이 장에서는 사람을 그 사람이 가진 재물로 인해서 차별하지 말라고 권고해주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두 다 사랑해 주시는데, 교회에서 하나님의 교회인 이 교회가 돈으로 사람을 차별한다고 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어, 그러한 어, 느낌을 받아서 씁쓸하시다고 이렇게 어, 사연을 주셨는데요. 그 마음을 충분히 공감하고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우리 교회 내에서 신앙이 좋은 사람들의 경우 헌금 생활을 좀 더 철저하게 할 가능성이 많다고 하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아요.
네.
물론 오해하지 않아야 되는데요. 헌금을 많이 하면 그 사람의 믿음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헌-, 믿음이 좋지 않아도 헌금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믿음이 있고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헌금 생활도 잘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헌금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표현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사실은 인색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어, 부족하다고 한다면 과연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할 것 같아요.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직분자들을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 구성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교회의 직분자를 세울 때 은사에 따라서 비록 가난하기 때문에 헌금을 많이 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또 은사를 보고 직분으로 세워줄 수 있다고 한다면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안타깝게도 우리 사람들은 어, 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가시적인 교회, 즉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교회는 어쩔 수 없이 어, 부족한 면이 있을 수밖에 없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고 믿음이 좋은지 나쁜지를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어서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이 어, 중용되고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이 직분자로 세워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어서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 그러나 교회의 참된 모습을 가꾸어 나간다고 하면 돈에 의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람을 세워야 하고 그 사람의 은사와 비전들을 보고 사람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한 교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그런가?
하지만 지금 이분이 질문을 던지신 것은 어, 자기 부모님이 어, 집사로밖에 일하지 못한 것 때문에 그것이 또 돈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은 아닌가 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생각에는 또 몇 가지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첫 번째는 어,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명예가 결코 아니에요.
어, 누가 집사가 되고 누가 권사가 되고 누가 장로가 되고 하는 것은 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어떤 계급장처럼 어, 생각이 되고 어, 그런 직분자가 된다고 하면 축하하는 분위기가 되어 있어서 그러한 직분을 받지 못하면 무엇인가 낙오자처럼 생각이 되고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혹은 헌신이 부족한 사람처럼 그렇게 간주되는 경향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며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직분을 가졌는가를 보겠지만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었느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그 맡은 자리에서 신실하게 감당해 나가는 사람을 주님께서 칭찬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은밀한 가운데 보상하시고 그 믿음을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인터넷에 한 어떤 목사님께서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제안하는 글을 쓰셨는데요. 헌금을 기준으로 해서 직분 여부를 결정하지 말자. 헌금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자. 헌금이 복의 통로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받는다고 강요하지 말자. 헌금을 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고 하지 말자. 라고 쓰셨네요.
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서 헌금으로 인한 오해들을 교정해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과부의 두렙돈을 귀하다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마음은 헌금의 액수에 달린 게 아니라는 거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바른 가치관들이 잘 확산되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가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하고 있는데요. 익명이 보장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방송 소감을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일일공 번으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이국진 목사님의 저서 아, 그런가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